지금 요번 21년도 한 해 가장 많이 팔린 모델입니다.
아,
네, 저희가 전체 다 길게 나오게 지금 했고요. 색상을 조금 포플러판
이렇게 직접 만들었다는 데는 못 들었는데.
저희 회사에서 직접 제작한 겁니다.
아, 이것도요?
네, 직접 제작한 거고요. AS도 저희 쪽에 다 가능하시고요.
예. 요거는
이것도 저희 촬영 때문에 급조.
<laughs>
<laughs> 1,500만 원을 저희가 400만 원 할인한 가격에서 1,100만 원
아니 근데 그러면 남아요?
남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보까 캠핑의 북피디입니다. 지금 경남 양산이죠. 예, 양산에 나와 있는데, 와, 요 공장 앞에 차들이 이렇게 많은지. 자, 오늘은 일단 저 앞에 보이는 스타렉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스타렉스 삼총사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여기 60대 분들한테 좀 타겟팅을 했다고. 60대 분들이 좋아하는, 예, 레이아웃, 또 색깔을 했다. 아, 예, 사장님 계신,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 가보까 캠핑입니다. 혹시 성함이?
네, 저는 지수 캠핑카 대표 김명성이라고 합니다.
지수 캠핑카요?
네네.
지수가 혹시 뭐 자녀분 이름?
아, 아니고요. 많이 여쭤보시긴 하는데, 땅지자, 물숫자 해서 이제 땅과 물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갈 수 있는 캠핑카를 제작한 데서 그런 의미에서 지수 캠핑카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부러 지금 이렇게 독수리가 날개? 아니면 학이 날개 핀 것처럼 일부러 그러신 건가요?
네, 오늘 삼총사입니다.
<laughs> 아, 삼총사요?
<laughs> 네네.
무슨 삼총사라면 될까요?
스타 삼총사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스타. 지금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중간에 이제 들어가 있는 저 차량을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캠핑카고요.
아, 이 녀석의 메인이네, 그러면은.
네네, 맞습니다.
색상이 좀 되게 편안한 느낌이요?
네.
여기는.
<laughs>
지금 주 타겟이 60대요?
저희는 이제 손님들이 이제 은퇴하신 저희 사장님들, 그리고 저희 아버지 뻘 되시는, 삼촌 뻘 되시는 그런 이제, 네, 그런 사장님들 많이 오시고요.
60대, 70대. 아, 그분들도 이런 색상을 좋아하잖아요.
이 색상이 가장 요번 21년도 한 해 많이 나간 모델들만, 옵션들만 저희가 함축을 시켜가지고, 요번에 이제 가보까 캠핑에서 이제 방송을 하시면서 저희가 할인으로 이렇게 저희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아, 할인 있어요?
네네, 할인 있습니다.
21년도에 많이 나간, 사양들을 모아서 이 친구한테 다 조합을 했다.
마지막 할인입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네. 저희가 다른 차들 나중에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포플라판으로 저희가 위에 장식장으로 간 경우도 있고요.
아, 할인이. 네.
흰색 포플라판, 그리고 코발트 블루 여러 가지 색상으로 저희가 이제 가구를 맞춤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네, 이 나무가 지금 요번 21년도 한 해 가장 많이 팔린 모델입니다.
여기는 고무나무인데요? 아, 여기는 이제 스웨이드로 하셨고요.
네, 뒤쪽은 이제 단열하고 안에는 이제 스웨드로 이제 따뜻한 느낌의 이제 스웨드로 저희가 마감 작업을 했고요.
아, 위에 이제 이 트리밍 작업도 그죠?
네.
이것도 이제 좀
엠보 가죽으로 이제 천장은 작업이 됐고요. 안에는 단열.
연세 드신 분들이 좋아했던 거고.
네네. 색상이고요.
여기도 위에, 예.
네, 고무나무.
아, 이것도 디자인을 하나 이렇게 하신 거네요.
네네.
좀 특이한데요? 그래서 그거를 이번 21년 요번에 이제
네. 마지막 12월에 이제 한 해 감사하는 의미를 담아서 저희가 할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인 행사, 그러니까 이벤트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 한 해.
자, 그러면 먼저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할인 행사 얼마?
네네. 1,500만 원을 저희가 400만 원 할인한 가격에서 1,100만 원 선착순 10분에게 저희가 이제 할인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400씩이나요?
네.
와, 아니 근데 그러면 남아요?
남습니다. 네.
<laughs>
직원 온 저희 이제 김포 지점 이제 직원들, 그리고 저희 본점 경남 부산 저희 직원들 감사 마음을 담아서 저희 인건비에서 좀 줄인다는 의미에서. <laughs> 네네, 맞습니다.
요번에 그 열대 한정에서 좀 마진을 좀 덜 가져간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이 계셔야 저희도 있는 거니까 또 내년 또 한 해 저희가 화이팅 한다는 그 기념으로 저희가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할인을 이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감사 캠핑카가 되겠네요. 감사 스타렉스?
그렇죠. 땡큐 캠핑카? <laughs> 그래 되고요.
<laughs> 땡큐 캠핑카?
네.
자, 그럼 하나하나 우리 좀 살펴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어디부터 그러면 제일 좀 우리 포인트를 둔다면?
뒤에 수납함, 포인트는 나가셔가지고 전기가 가장 많이 걱정이 되시고 전기를 많이 요구를 하시기 때문에 이 모델 저희가 할인할 때 4kW짜리 인버터에 지금, 네, 400A, 네, 인산철 배터리.
배터리가 600, 400. 예.
또 간단한 이제 캠핑 용품들을 넣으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CNC로 저희가 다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 보겠습니다. 이게 다 고무나무로 만든 장식장, 수납함이네요.
네네.
예.
네.
아, 여기를 그럼 옆에도 똑같이?
옆에도 마찬가지, 네, 수납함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시면 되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게 잠깐만 닫았을 때요.
네.
아, 여기는 지금 뭐 주행 중에 혹시 열릴 수도 있는,
옆에 이제 자석이 다 달리기 때문에, 예.
그죠? 예, 좌석을 아직 안 한 거고요.
네. 네네.
자, 이쪽도 수납함인데 여기는 이제 문이
네, 이쪽은 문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스타렉스 이쪽 에어컨 공조기라든지 이쪽에 지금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반대쪽에는 저희가 지금 스타렉스 필러 쪽을 다 깎아냈어요.
네.
깎아내서 아무래도 침상 이 측면이 줄어들면 안 되기 때문에 깎아내서 이쪽 공간을 최대한 확보를 한 거고요. 이쪽 에어컨을 저희는 건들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문 없이 간단하게 그냥 걸칠 수 있는 정도만 지금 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알겠습니다.
지금 옆쪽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LED 지금 줄바를 달아가지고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아, 여기 조명이 있구나.
네.
근데 요게 특이하네요. 보통 이제 우리 허니콤 블라인드를 하는데 이게 지금 커튼이 암막 커튼인가요?
네. 아닙니다. 이거는 요번 <laughs> 가보까 캠핑 촬영 때문에 급하게 저희가 급조 저희가 어저께 저희 와이프, 예, 와이프 제가 용돈 좀 주고 믹싱, 예, <laughs> 해가지고 제가 폰디를 좀 준 거고요.
아, 급조. 사모님이. 아하. <laughs>
이것도 지금 원하실 경우에는 허니콤 블라인드를 저희가 장착하실 수 있게끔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색상을 조금 밝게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문의 전화 주시면 그때는 제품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는 이 커튼이 이제 데코레이션의 하나로 한 건데,
네. 네, 원하시면 뭐 저희 와이프 제가 용돈 좀 더 주고 <laughs> 네, 할 수도 있습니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포인트, 나쁘진 않아요, 저도.
보신 분들이 난 이게 저기 좋다.
<laughs> 근데 조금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해요.
예. <laughs> 예, 급조. <laughs> 요거는
네. 이것도 저희 촬영 때문에 급조. <laughs> 촬영 때문에 안에 테이블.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인테리어를 따로 이제 목공소 이렇게 맡기셔가지고 하는 업체들도 있는데, 저희 지수 캠핑카는 지금 목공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CNC 그 다음에 수작으로 저희가 지금 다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나머지 남은 나무들이 있으면 손님이 원하시는 이런 탁자들은 저희가 서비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무료로 그냥 증정해드리는 거.
뭐 요번에도 뭐 원하시면 저희가 손님들 문의 주시면 저희가
하나가 아니고 그럼 두 개, 세 개도
뭐 손님에 따라.
잠깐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TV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 있는 건 잘 못 봤는데, 브라켓을 이용했겠죠?
네. 네.
지금
네, 브라켓을 이용해서 이제 장착한 옆필러 TV라고 보시면 되고요. TV도 저희가 종류가 지금 여러 가지예요. 뭐 천장 모니터도 있고요. 밑에서 이제 상위로 올라오는 리프트 TV 같은 경우도 있는데, 가격 대비 이 TV가 요번 안에 제일 많이 나갔습니다.
이게 지금 몇 인치? 24인치요?
네, 24인치.
24인치? 지금 각도가 지금 좌우로만 좀 보여주실래요?
네네. 좌우로만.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아, 삼성 거네요?
네.
스마트 TV는 아니고요.
네, 스마트 TV는 아니고 지금 네네.
예. 일반 HTV요. 위아래는 안 되더라도 좌우로는 다 되죠.
네, 좌우로 다 가능하고요.
뒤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네.
아니, 잠깐만요. 이 브라켓을 좀 볼게요. 이건 뭐 그냥
3단 브라켓이기 때문에 네, 살짝 돌리셔가지고 좋아주시면 되고요.
조절, 예, 사용하는데 어렵진 않은가요? 여기까지 나오네요.
네.
조명도 여기도 있어요. 보면은 그러니까 엠보싱이 아까 이제 무난한 이 색깔로 제일 인기 있었다는 생각에 이제 조명.
네. 네네.
이것도 뭐 dimmer 기능이 있는 걸로 하신 건가요? 아니면 원터치로?
지금 원터치는 아니고요.
예.
저희는 이제 저기 스위치 컨트롤러가 따로 있습니다.
아,
그래서 LED 등을 켜버리게 되면 이제 천장하고, 네.
여기에서 그럼 이제 전원이 온오프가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인버터, TV, 냉장고, 전자레인지, 싱크대 모든 전기 그리고 제품들은 여기서 다 컨트롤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LED 지금 조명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자체 제작한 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체 제작이 어떻게 해요?
네, 지금 아크릴부터 그냥 원형 등 LED 줄바 위에 원목까지 저희 쪽 회사에서 CNC로 이것도 마찬가지 다 따서 모양을 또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 또한 이 모델이 <laughs> 무난하게 제일 많이 나갔기 때문에. 네네.
그러니까 부속 뭐 전구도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거는 제품, 그거 다 저희가 있죠.
전선도 있어야 되는 거고. 아, 있어요?
네, 있고요.
오.
시가잭 해가지고 시가잭 꽂으시면 나오실 수 있게끔 하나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laughs>
이야. 와, 이거 진짜 제 자세히 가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아, 보통 업체에서 이런 거를 물론 이제 완성도나 마감도나 떨어질 수 있지만 이렇게 직접 만들었다는 데는 못 들었는데.
네. 저희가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다 전기, 전자, 그리고 차량 정비 자격증을 다 소지한 우리 친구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 회로도라든지, 그러면 전기라든지, 그리고 차량 산업기사, 정비 산업기사라든지 다 자격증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신뢰를 드릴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예. AS도 그럼 다 해주는 거고?
그렇죠. AS도 저희 쪽에 다 가능하시고요.
예.
네.
보통 얼마 기간이?
저희가 기본 1년을 저희가 AS를 하고 있어요. 근데 손님들이 임의로 부러뜨린 제품만 아니시면 전기시설이나 제품들은 웬만하면 저희가 AS를 1년 이상 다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아, 모든 거에 대해서요?
그렇죠. 그리고 AS가 웬만하면 들어오지 않게 확실한 제품들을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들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AS가 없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네, 그럼요.
수납 한번 보고 앞으로 한번, 예, 싱크대로 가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네.
좀 열어봐 주실래요?
제 유압 소바가 달려 있고요.
유압 바로 양쪽 다.
네. 지금 상당히 수납함이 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 이거 진짜 <laughs> 크네.
그리고 손님들이 원하시면 안에 저희가 칸막이를 저희가 만들어 드려요.
아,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만드셨다가 때려오신 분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은 탈착 가능하게 해주면 되잖아요.
탈착 가능하기도 하는데 또 이게 또 물건이 또 놀 수 있거나 이렇게 되면 웬만하면 저희가 고정을 다 해드리고요.
예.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됐을 때 보통 우리가 여기다 낚싯대 해가지고 낚싯대 보관함이 있는데, 그럼 여기 낚싯대를,
네. 네. 저희는 낚시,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본점이 부산 경남점이기 때문에 낚시하는 손님들이 한 30% 정도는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낚시 가방을 넣는 수납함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보여요. 그럼 어디에요?
2열 쪽에 저희가 낚시,
자, <laughs> 네, 일단 보겠습니다.
네.
보고.
지금
여기 까치발 있는 부분. 아, 여기다.
여기 낚시 가방이 딱 들어갑니다. 저도 낚시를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 낚시하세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네.
여기, 아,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사이즈가
1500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쵸?
네.
1430 이렇게 뺐는데 완전 다 풀로 했으면은 1500까지 나올라나 이게?
네. 네. 나옵니다, 이거는.
아, 근데 이게 지금 계속 손을 잡고 있어야 되는 이 불편한 점이 있네요.
아, 이거는 쇼바를 지금 저희도 안 그래도 지금 이게 낚시 가방 들어갈 수납함이 이 공간보다는 더 넓게는 안 되기 때문에 쇼바를 좀 달 수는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는 뭐 좀 물건을 꺼낼 때 이게 자동으로 닫힌다는 거잖아.
네.
놔보실래요? 아, 그러니까 이거 그럼 손으로, 예, 낚시대만 넣는 게 아니고 다른 뭐 부분도 넣을 수 있잖아요.
네. 이건 조금 보완을 할 필요는 있는데, 파라솔이라든지 그런 거 넣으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렇죠. 예, 긴 우산 넣을 수도 있고, 그럴 때 저거를 내려오지 않게 하면 좀 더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예.
한번 보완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온 김에 우리 앞에 볼까요?
네.
이건 이제 싱크대잖아요. 흔히 말한.
네네.
오, 근데 냉장고가
이게 지금 98리터.
198이요? 여기도 똑같이 고무나무로 했는데, 자, 이건 그냥 테이블 빼는 거죠?
네네. 네네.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길게 나오네, 꽤.
네, 저희가 전체 다 길게 나오게 지금 했고요.
밑에 다리발이 뭐 있어야 될, 그죠?
이제 다리빨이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있는데 다리빨을 양쪽에 이렇게 두 군데 이제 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저희가 고무나무로 할까 하다가 테이블은 색상을 조금 포플라판 화이트 계열로 저희가 포인트를 줬습니다.
예. 그렇지. 아무리 고무나무가 좋아도.
네.
<laughs>
너무 똑같으면 또 식상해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여기 이제 어닝 있어요. 근데 어닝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네. 요번에는 어닝은 포함이 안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어닝은 추가로 하시면 저희가 김포점이든 저희 경남점이든 가격 좀 잘 해서 <laughs> 그렇게.
어쨌든 요 어닝이 빠져도, 어닝은 이제 옵션이잖아요.
네. 옵션입니다. 네네.
예. 어닝 빠져도 1100이면은 상당한 메리트. 어휴, 상당히 뭐야? 400이 지금. <laughs> 그죠?
그렇죠. 네.
손님 오셨네.
네. <laughs>
예. 자, 저희 촬영을 그래서. 자, 여기 받고, 여기 근데 보통 여기가 저쪽에 반대편에 있나요? 청수 오수통에?
네, 청수 오수통 그리고 싱크대 반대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레일식으로 이동형.
이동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반대쪽에서 지금
여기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한 거예요? 이거 아니구나.
네. 여기도 지금 만약에 그냥 이게 작업을 안 하게 되면 그대로 지금 밑에 스폰지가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레일 빼고 지금 여기 포플라판으로 지금 마감을 해 놓은 거고요.
아, 이게 포플라판이에요?
네, 포플라판입니다.
아, 자, 우리 그럼 내일 이동.
네, 반대쪽에서
싱크대 이동, 예. 아, 잠깐만요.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걸 여기 따로 해서 만드신 건데, 이게?
네네.
순정을,
순정 레일을 저희가 사용한 거고요. 순정 레일에 이제 작업해서 이제 누르게 되면, 네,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손잡이를 만드신 건데, 이게 지금 경사가 져서 그런가 봐요.
네. 좀 무겁네요. <laughs> 지금
원래 이게 이제 부드럽게 이동이 되는 건데,
평지에서는 부드럽게 되고요. <laughs> 지금 경사가 좀 지어 있어가지고, 네.
지금 여기가 경사졌죠? 뒷부분이, 아, 그러네요.
제가 좀 연약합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매립형 싱크대 보시면 되고요.
싱크대는 있는데, 그러니까 요 손잡이요.
여기는 청수, 오폐수 물통 20리터 각각 들어갔고요.
아하. 그러니까 요 싱크대에다가 연결되는 청소도 각각 20씩이요.
네네. 네네.
도메틱 건가 이것도? 아닌데.
이건 지금 야마비시.
야마비시고.
네.
이쪽 지역들은 야마비시를 많이 쓰더라고요.
네, 좀 부품은 지금 야마비시에서 많이 조달을 좀 하고 있는 편이고요.
도메틱이 좀 더 고가라서.
그런 것도 있죠. <laughs> 저희가 이제 맞아요.
<laughs> 솔직한 게 좋. 예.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도메틱하고 저희가 가격 차이가 조금 나요.
예.
나는데 일단 그건 불편 없으시고요.
사용하는 데는 큰 불편 없잖아요. 예.
AS가 일단은 혹시 이 위판이 깨지거나 이렇게 되면 AS가 좀 빨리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국내 제품이다 보니까 야마비시 제품을 저희가 많이 쓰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장점이 있어서 좋네요. 빨리 에이스가 된다는 거.
네, AS가 빨리 된 게 제일 좋죠, 저희 입장에서는.
예. 알겠습니다. 여기, 오! 그리고 여기가 전자레인지잖아요.
네, 전자레인지.
이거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이제 캠핑 가셔가지고 그 맞는 전기 전압에 맞는 제품을 저희가 이제 장착을 하다 보니까 리터가 조금 작아요.
네. 그죠?
20리터보다 조금 작은 15리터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개수대.
그리고 저건 수납함 나오는 거.
어디 수납하면, 아, 저게. 이게 여기서 봐야. 이 정도. 예, 까치만 보여주세요. 그렇죠? 각도 다 조절되는 거죠?
네, 각도 조절 다 됩니다.
자, 까치가 기본적으로 있고. 여기, 자, 우리가 이제 전기를 봐야 돼요.
네네.
오! 뭐 이렇게, 와. 여기 한 면을 다 차지해요?
네, 전기가 이 모델은 풀업이기 때문에, 예.
아, 전기 사양에서는 풀업이에요?
네, 400A에 4kW짜리 인버터, 순수 정현파.
4kg요?
네.
와, 왜 이렇게 고사양이에요?
나가셔가지고 전기가 가장 많이 걱정이 되시고 전기를 많이 요구를 하시기 때문에 이 모델 저희가 할인할 때 4kW짜리 인버터에 지금, 네, 400A, 네, 인산철 배터리,
배터리가 600, 400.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 둘, 그죠?
네, 200A짜리 2개.
여기는 두 개, 여기는 인버터고요.
네네.
이거 주행 충전은 얼마짜리로?
주행 충전은 50A.
50A.
네.
한전도 안 들어갔어요?
한전은 지금 안 들어가 있어요. 네, 한전도 추가로 하실 수 있고.
알겠습니다. 저기가 메인 컨트롤 패널인데, 오, 저게 조금 저런 디자인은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스위치 컨트롤도 저희 회사에서 직접 제작한 겁니다.
아, 이것도요?
네, 직접 제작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다 쉽게 그냥 간단해요.
네, 볼트 게이지, 뭐 12소켓, 뭐 싱크대, 냉장고, 실내 등 모든 걸 지금 여기서 다 컨트롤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직관적으로.
네, 또 전기장판 12V 사용하신 분들 위해서 이제 시가잭을 두 가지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스위치 컨트롤러를 직접 제작을 하는 거예요. 손님들이 원하실 때 뭐 시가잭이든 USB 포트든 이런 것들을 나는 좀 추가하고 싶다면 뭐 저희가 추가해서 이렇게 제작을 해드리니까 맞게끔 저희가 지금 스위치 컨트롤러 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TV를 22인치 중소기업 TV로 저희가 이렇게 행사에 나가기로 했는데 어쩌다 촬영하다가 지금 24인치 바뀌었어요.
예, 중소기업에서 예.
감독님께서 24인치를 조금 <laughs> 두가게 되면 좋을 것 같다.
삼성 걸로.
그래서 1등급입니다.
예.
전기 효율 1등급의 24인치 삼성 TV 제가 여기다가 뭐 확실하게 <laughs> 방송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진, 이 수익이 더 적어졌네요. 그나마 없는데도.
뭐 일단 감사하는 마음으로 요번 한 해. 예.
21년.
네.
더 22년은 더 꽃길만 걸으라. 이 느낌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무시동은 토출구가 지금 운전석 뒤에서 예, 순환될 수 있게끔.
아, 보통 거기 많이 하니까요. 다 봤습니다. 전기 사양이 꽤 나쁘지 않아요, 보니까.
네, 전기는 이렇게 쓰시면 뭐 캠핑 가셔서 3박 4일, 4박 5일도 충분히 뭐 잠깐 잠깐 시동 거시고 하시면 쓰시는데 전혀 지장 없으시고요. 네.
사양도 높은데 이거를 1100에 해야겠다.
1100에. 네.
자, 보는 김에 잠깐 옆에 차량 잠깐 볼까요?
아, 네네.
예. 비슷비슷해요, 레이아웃은 다, 그죠?
네, 이 차량은 뭐 옆 장식장을 풀로 저희가 이제 장착이 된 거고요.
아, 이 사이드, 이 장이 다르네요, 보니까.
네.
무슨 책꽂이처럼 저렇게 돼 있고.
네.
요거 난 고무나무가 아니고, 예.
이거는 포플라판. 예. 그리고 뭐 색상이 좀 아이보리로 이제 제작이 됐고요.
매트리스도 색상이 달라고. 예. 이거는 60대라기보다 이거는 그죠?
조금 젊은 분들이 많이 차세요. 또 전기가 지금 저 차량보다 더 들어갔습니다.
아,
배터리가 400이 아니라 600A.
이게 600이요.
600A에 뭐 4kW.
인버터는 똑같이 4kW. 이건 더 그럼 고가 제작비가 더 나가겠는데요?
네, 좀 더 들어가죠. 이제 뭐 태양광이라든지 무시동 에어컨, 뭐 무시동 히터, 그리고 한전 충전기까지 모든 전기가 거의 뭐 여기서 사셔도 될 정도로, 예, 전기 완전 풀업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저기 에어컨까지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비슷하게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건 비슷하니까, 예.
네.
자, 근데 아까부터 보니까 이게 버스, 미니버스?
네.
카운티잖아요, 카운티.
네, 25인승 카운티입니다.
아, 카운티도 해요?
네, 저희도 뭐 45인승, 25인승 마스터 다 하고 있고요.
아,
일단 뭐 주력이 스타리아, 스타렉스긴 한데, 네.
온 김에 잠깐 제가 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도 이제 포플러 나무로 앞에 지금 화장실이잖아요.
네, 여기는, 네, 화장실 겸 이제 샤워실이고요.
화장실은 공간 넓게 했는데 지금 사용은 안 하는 거고요.
네.
잠깐만 나와 주실래요?
네.
예. 에어컨, 캐리어, TV가 크네요.
TV 50인치. 스마트 TV 50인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침대, 그죠? 침실 공간.
침상, 그리고 중간에 이제 테이블.
예, 테이블이 있는 거죠.
네, 리프트 테이블.
예, 매트리스를 빼면은 라든지.
네, 빼면 자동으로 이제
와, 이건 진짜 TV가 카라반 창문을 사용했고.
네. 네, 이제 뭐 장박을 원하신 분들이 이 차를 많이 탐을 내시죠.
알겠습니다. 자, 구경 잘 했고요. 자, 정리 한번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전기 같은 경우 시설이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게 이제 400, 인버터 4kW, 예, 주행 충전기가 50, 한전은 옵션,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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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네.
자, 그리고 요번에 이제 감사 이벤트로 10대 1100만원.
네. 100만 원.
부가세 개소세는
부가세는 없이 1100만 원.
네, 알겠습니다.
포함해서 1100만 원. 네.
자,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